나무가 지가 자라고 싶다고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나? 안 되는 거야. 근데 인간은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강할수록 밑으로 내려가야 돼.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높은 빌딩을 짓고 싶으면 지하실을 그만큼 파야 돼. 높은 빌딩만큼 지하실이 들어가야 높은 빌딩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. 내가 높은 꿈이 있으면 반드시 그만큼이 내려가야 돼. 밑바닥에. 가서 밑바닥 생활을 봐야 그 사람이 올라가서 흔들리지 않아. 그냥 부모 덕으로 그냥 승승장구해서 올라갔다. 어느 날 갑자기 실업자 되면은 서울대 나와가지고 일찍이 승승장구하다가 폐인된 사람이 있어. 그런 사람 많아요. 왜 그러냐? 지방대학 나온 사람은 부자로 떵떵거리는데 서울대 나온 사람은 이거 학벌만 믿고 있다가 비참하게 된 사람 많아요. 이게 뭐요? 올라가는 것도 지가 올라가서 해야 되는데 <laughs> 부모 덕으로 올라갔잖아. 부모 덕으로 올라갔는데 고생을 안 해봤네. 그런데 부모가 돌아가네 중간에. 그 다음에 봉착하게 되네. 여기서 망하는 거야. 그래서 사람은 높이 올라가고 싶으면은 그만큼 고통을 겪고 땅바닥에 기어야 되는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그게 식물과 차이점이야. 인간은 높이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야 돼. 자신을 낮춰야 돼. 교만이 없어야 돼. 겸손해야 돼. 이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 올라갈 수가 있어. 알았죠? 근데 내가 높은 이상이 있다 해서 그냥 나는 남보다 잘났어. 사람 무시하고 싹 무시하고 나는 공부 잘해. 난 우리 반에 일 등이야. 이런 인간은 안 되는 거예요. 가봐야 나중에 뭐 되겠어? 판검사, 변호사밖에 더 되겠어? 그 인생의 성공이 아니야, 그거는. 맨날 남의 사건만 붙들고 살아. 남의 자기하고 관련 없는 사건만 붙들고 그 맨날 그 결과에 매달려서 쫓아다니다 인생이 끝나. 그래, 안 그래? 자기 뜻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. 전혀 공부는 잘하고 자기는 집안은 좋은 데서 공부했을 텐데 기껏 된 게 맨날 남의 사건, <laughs> 남의 이혼하는 거, 뭐 남의 사기당한 거, 뭐 이런 거에 매달려가지고 지 것도 아닌데 그거 매달려가지고 한평생을 보냈다. 그럼 예술가가 볼 때는 한심스러운 거야. 그림 한 장에도 지가 쫙 그리면서 사는 예술가 <laughs> 아트리에서 좋은 아들 그림이나 그리고 평생 지 하고 싶은 거 하는 사람이 바라볼 때는 저 왜 판검사 대가 왜 저러고, 저러고 있노 저거. 왜 지 사건도 아닌데 남의 사건, <laughs> 자기 사건만 들여다봐도 어려운데 왜 남의 사건 가지고 평생 저 들어가가지고 헤매고 있노? 불쌍하잖아. 그렇죠? 그래서 공부 잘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.
알겠죠? 네. 소신이 높이 가고 싶은 자는 낮춰야 돼. 자기가 그만큼 낮아져야 돼. 그러면 올라갑니다. 네. 누가 올려줘? 하늘이 올려주는 거야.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올려주지. 자기를 나무처럼 올라가고 싶다 올라갔다가는 다 꺼지면 내려버려. 알겠죠? 그러니까 그 반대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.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음, 자기가 성공하고 싶으면 네 미국 사람들은 지 아들이 아이고 아빠 난 나중에 공부해가지고 세계적인 기업가가 될 거야. 그래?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. 그러고 고등학교 때부터 돈 안 줘. 아 맞아 맞아. 지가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돈은 어떻게 버는 건가 해봐. 그 다음에 이게 대학생 때 돈 쓰는 게 달라져. 어 내가 가서 일주일 일해봐야 요거 나오는데 아무리 좋은 물건 있어도 안 쳐다봐. 미국 애들이 그래요. 자기 스스로 살아가는 법을 아버지가 있을 때 배워. 근데 우리는 아버지가 있을 때 있는 대로 다 도와줘. 그러면 나중에 이놈이 어떻게 되노? 아버지가 없을 때 못 살아. 맞아 맞아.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아버지가 있을 때 고생을 시켜가지고 아르바이트를 시켜. 부자인데도. 그러면서 네 스스로 아버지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네 스스로 살아가는 방법을 내가 있을 때 터득해라. 맞아 맞아. 이래서 그 애들이 자립정신이 강한 거야. 근데 우리나라 애들은 아버지 어머니 있으니까 아 얼씨구나 절씨구나 이러고 있다가 교만 방자해가지고 말이야. 어? 남한테 서빙 하나 하는 것도 잘 모르고 인사도 안 하고 말이야. 이렇게 교만하게 크면은 나중에 망하겠지. 망하는 지름길이야. 그래서 식물을 보고 배워야 돼. 알았죠? 식물은 땅으로 내려간 만큼 올라가. 그죠? 사람도 식물처럼 땅으로 내려간 만큼 낮춘 만큼 높은 빌딩을 지을 수 있어. 맞아 맞아. 그러나 단층 짓고 사는 사람은 지하실 안 파도 돼. 맞아 맞아. 그죠? 근데 이백 층 지을 빌딩 지을 사람이 땅속으로 십 층, 이십 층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이 빌딩이 말뚝 박아놨듯이 서 있는 거예요. <laughs> 밑에가 없어 봐. 너무 바람 불면 그 빌딩 넘어져 버려. 이제 이해가죠? 그래서 성공하고자 하는 자는 아래를 깊이 깊이 내려가야 돼. 자기를 엄청 낮춰야 돼. 내가 버스 조사할 때 주인집 딸이 있다고 그랬지? 아우, 같은 나이인데 걔는 교복 입고 학교 갈 시간에 나는 뭐 버스 조수하고 있지? 나는 그때 학교를 못 다녔으니까 세상에 그거 맨날 쳐다보면 속이 터져 안 터져? 터지지? 그래도 나는 그 애보다 공부 더 열심히 했어.
버스 안에서 밤에 잘 때 왜 불을 들고 다녀서 불 켜놓고 공부하고, 버스 고치고 또 시간 나면 공부하고, 그리고 그 의자에 드러누워서 이불 덮고 자다가 나중에 불이 나서 도망갔지? 그거는 그 집 딸이 나한테 좀 잘해줄 만하니까 도망가게 만들더라고. <laughs> 잔인하기도 이루 말할 수가 없어. 내가 다 속심을 다 알아. 백공, <laughs> 백공에서 왜 그런지 내가 다 안다니까. 그런데도 내가 뭐 피할 수가 있나? 내 마음대로 안 돼요. 내가 신인인데 내 마음대로 안 돼. 그럼 백공 가서 야, 너가 왜 그따위로 하냐? 이렇게 하면 되나? 안 되는 거야. 알았죠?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. 뭐 좀 될만하면 이건 뭐 <laughs> 내쫓아버려. <laughs> 알았죠? 어, 뭐 무슨 답을 제대로 했나?
네, 네. 네.
사람은 나무하고 달라요? 음.
네. 다음은 음, 최.